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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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랭보에서 랭보라는 친구를 연기하고 있는 방금까지 연기한 윤승우라고 합니다.
네, 베를렌드 역할의 안재영입니다.
들라의 역의 문경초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네, 이유가 있죠.
다시 모인 이유가 있죠. 예.
혹시 오늘이 어떤 날인지 혹시 아실까요? 다들 고개만 끄덕이시고.
네. 다들 믿습니다. 네.
네, 오늘은 3월 21일 세계 시의 날이라고 해요. 저는 사실 시의 날이라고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랭보를 하게 되니까 이렇게 새로운 것도 알게 되고 좋네요. 자, 시의 날이 어떤 날인지 한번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매년 3월 23일은 세계 시의 날로 유네스코가 1999년에 제정한 특별한 날입니다. 이날은 시의 아름다움과 문학적 가치를 기리고 언어의 다양성을 존중하며 창작과 표현의 자유를 장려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저희 뮤지컬 랭보도 랭보와 이게 베를렌느 이 두 시인을 주제로 한 작품이라 더 오늘이 의미 있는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좀 저희들이 시를 한 편씩 골라서 여러분께 읽어드리는 낭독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 이 배우들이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시를 한 곡씩, 한 곡씩이란다. <laughs> 시를 한 시씩,
네,
한 시씩.
네, <laughs> 네, 한 편씩, 네, 죄송합니다.
한 편씩. 네.
한 편씩 준비를 했는데 저희 이제 들라의 문경초 배우님 그리고 저 그리고 윤승우 배우님 순서대로 낭독을 어떤 시를 골랐는지 말씀을 드리고 낭독을 이렇게 하는 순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각자 한번 자리로 가볼까요?
네, 위치로.
출발!
출발.
위치로! 네, 음악 좋아요. 네, 저는 김승희 시인의 장미와 가시라는 시를 준비했습니다. 이 시가 제가 입시할 때 가장 힘든 시기잖아요, 인생에서. 네, 가장 큰 힘이 됐던 시여서 아직까지도 기억하고 있는 시여서 이 시를 준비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장미와 가시, 김승희. 눈먼 손으로 나는 삶을 만져보았네. 그건 가시투성이었어. 가시투성이 삶에 온몸을 만지며 나는 미소 지었지. 이토록 가시가 많으니 곧 장미꽃이 피겠구나라고. 장미꽃이 피어난다 해도 어찌 가시의 고통을 잊을 수 있을까 해도 장미꽃이 피기만 한다면 어찌 가시의 고통을 버리지 못하리요.
눈먼 손으로 삶을 어루만지며 나는 가시투성이를 지나 장미꽃을 기다렸네. 그의 몸에는 많은 가시가 돋아 있었지만 그러나 나는 한 송이의 장미꽃도 보지 못하였네. 그러니 그대 이제 말해주오. 삶은 가시 장미인가? 장미 가시인가? 아니면 장미의 가시인가? 또는 장미와 가시인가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샤를 보들레르의 취하라라는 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시를 고른 이유는 뭔가 베를렌느가 랭보를 쫓아가기 전에 좀 이 시에 어떤 영향을 받고 쫓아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랭보와 베를렌느가 너무 좋아하는 이 시인의 취하라라는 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한번 랭보에게 취해보는 그런 마음을 먹은 베를렌느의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하라, 샤를 보들레르. 늘 취해 있어야 한다. 모든 것이 거기에 있다. 이것이야말로 본질적인 문제이다. 어깨를 짓누르고 허리를 휘게 하는 시간이란 신의 끔찍한 짐을 느끼지 않으려면 늘 취해 있어야 한다. 무엇으로 취할 것인가? 술이든 시든 미덕이든 그대가 마음 내키는 대로. 다만 계속 취하라. 그러다가 종종 궁전의 계단에서나 개울가의 푸른 풀밭에서나 그대 방 안의 적막한 고독 속에서 그대가 깨어나 이미 취기가 덜하거나 가셨거든 물어보라. 바람에게, 파도에게, 별에게, 새에게, 시계에게, 지나가는 모든 것에게, 울부짖는 모든 것에게, 굴러가는 모든 것에게, 노래하는 모든 것에게, 말하는 모든 것에게 지금 몇 시냐고 물어보라. 그러면 바람이, 파도가, 별이, 새가, 시계가 대답해 주겠지. 지금은 취할 시간이다. 시간의 신에게 구속받는 노예가 되고 싶지 않거든 취하라. 늘 취해 있으라. 술이든 시든 미덕이든 그대가 마음 내키는 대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제 시를 좀 들고 왔어요. 나의 방랑이라는 시인데요. 아르튀르 랭보의 시입니다. 제가 이걸 고른 이유는 이 시를 주제로 노래가 원래 넘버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뮤지컬 랭보 초연 때. 근데 저는 그 노래를 들어보질 못했어서 이 시를 찾아보다가 이걸 여러분들께 좀 들려드리고 싶다 해서 이 시를 고르게 됐습니다. 잠시만요. 얼른 찾아볼게요. 여기 있을 건데 여기 여기 있네. 자, 조용히 하세요.
우와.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나의 방랑, 아르튀르 랭보. 나는 갔다네. 터진 주머니에 주먹을 쑤셔 넣고서 내 외투 또한 이상적으로 되었지. 하늘 밑을 걸었고 뮤즈여, 나는 그대의 충복이었네. 아, 내 얼마나 찬란한 사랑을 꿈꾸었던가. 내 단벌 바지에는 커다란 구멍이 하나. 꿈꾸는 엄지동자, 나는 내 길에서 나달처럼 시의 운을 땄다네. 내 여인숙은 큰 곰자리, 내 별들은 하늘에서 부드럽게 살랑살랑대고 나는 길섭에 앉아 귀 기울였네. 이마에 내리는 이슬 방울들이 힘 돋우는 술처럼 느껴지는 이 9월의 상큼한 저녁에 기이한 그림자들에 둘러싸여 운을 밟으며 칠연금이라도 켜듯 한 발을 가슴 가까이 들어 올려 찢어진 신발의 고무줄을 나는 잡아당겼네. 나의 방랑. 이상입니다. 자, 저희 다시 가운데로 모여볼까요?
네, 어떠셨나요?
네, 좋았습니다.
네, 이렇게 또 시의 날에 랭보라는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그것을 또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수 있게 돼서 더욱더 뜻깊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네요.
그렇죠?
네, 시가 주는 이 영감과 감동 이런 것들이 잘 전달되길 바라면서 저희 뮤지컬 랭보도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드릴 수 있도록 마지막 공연까지 최선을 다해서 다치지 않고 무사히 잘 끝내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요?
늦은 시간, 네.
네.
아, 조금 더 하시.
아니요, 아니요.
네.
네.
네, <laughs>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